여러분들, 퇴근을 했습니다. 지금 저는 늦게 출근을 하는 날이어가지고 오늘 한 아홉 시 넘어서 퇴근을 했고 연습을 해야 돼가지고 연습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줄게요. 퇴근 후 일상. 끝나고 사람이 없죠. 다들 연습하는 언니들도 있어가지고 저희 이번 여름, 여름 화보 유니폼입니다. 볏짚 있죠, 볏짚. 연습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디지털 말기. 요즘 저희가 마냥 놀진 않고 퇴근하면 또 다른 출근이 있어요. 연습 출근이라고 하죠. 맞죠?
그쵸.
요즘 고객님들이 펌을 아주 좋아하셔가지고 말이에요. 저희가 선생님을 도와서 뒤를 말려면 연습을 해야 된답니다. 지금 현재 시각 몇 시죠?
현재 시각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. 출근하기 전에 뭐 하셨죠?
저 오늘 필라테스를 했답니다.
저희의 일상입니다. 하하하하.
<laughs> 저는 연습이 끝났고요. 이제 언니가 연습할 시간입니다.
유미님의 와인딩 실력. 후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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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덜덜덜. 지금 거의 열한 시를 가고 있고요. 내일은 지옥의 토요일. 제일 고객님들이 많이 오는 날이어서 제일 바쁜 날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토요일 날 저녁은 제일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가야 돼요. 그날 아침마저도 든든하게 하고 가야지, 안 그럼 밥을 한 거의 오후 돼서야 먹거든요. 너무 바쁘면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. 맞죠? 그래도 고객님들이 많이 오면은 시간이 후루룩 가고 바쁘니까 저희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재밌긴 한데 퇴근하면 녹초가 돼요, 녹초. 너무 힘들지.
미용을 하시려고 고민하시는 여러분들 마음 단단히 잡으세요. <laughs> 연습 끝! 이제 서로 샴푸 해주고 퇴근하려고. 샴푸를 하기 전에 필요한 수건. 수건을 진짜 고객님처럼
까지 해도 그런다는 게 너무 진짜 이건 진짜 너무하다.
맞아요. 머리만 말리고 갑시다, 여러분. 커트볼을 빨아야 돼가지고 커트볼 챙겨서 퇴근할 거예요. 안녕. 퇴근!
지금의 시각.
세 시, 열한 시 이십이 분. 퇴근길.
고단하다. 우리 집은 맥도날드 앞이지.
맥도날드 이십사 시 택배 가지고 갈 거예요. 안녕.